네, 스키 다 탔고요. 와, 얼떨결에 강습했어, 강습. <laughs> 지금 레드 한번 올라갔는데 레드 사면이 너무 얼었어요. 너무 깡깡해가지고 또 작업해놓고 처음 오픈한 거기 때문에, 그리고 또 베이스가 완전히 드러난 상태여가지고 완전 얼음판이어가지고 겨우겨우 레드는, 그리고 핑크하고 옐로우로 넘어왔는데 너무 괜찮았어요. 핑크 쪽은 좀 얼어 있는데 옐로우는 정말 괜찮았어요. 이 정도면 시즌 초에 이런 컨디션 정말 최고인 것 같아. 그래서 한 번씩 타고 가려고 하는데 옆에 외국인이 타가지고 <laughs> 저보고 막 이런저런 물어보는 거야. 아, 중국분 타가지고 제가 중국말 잘 못하는데 또 그분 영어 잘 못하고 <laughs> 그래가지고 저 뭐 안 되는 영어로 뭐 이런저런 이야기를 나누다가 보드 타시는데 잘 이거 못 내려가고 너무 무섭다 막 그래가지고 한번 봐드리는 게 두 번 봐드렸어. 두 번. 두 번 봐드려가지고 또 처음에는 또 내리자마자 한번 봐드린다고 그랬는데 흥분하셨는지 보드를 툭 떨궈가지고 유령보드로 흘러갔어. 와, 그거 막 달려 내려가가지고요. 간신히 제가 잡았어요. 이야, 큰일 날 뻔했어, 큰일 날 뻔. 제가 잡아가지고 같이 이제 거기서부터 해가지고 쭉 한번 봐드리고, 아쉬우니까 한 번 더 봐달라고 그래가지고 한 번 더 봐드렸어요. 와, 무료로 봐드렸네. 아, 돈 받아야 되는데. <laughs> 그런 한국에 대한 좋은 기억 가지고 가시겠죠? 자, 오늘 시즌 초에 이렇게 처음 첫날 이렇게 탔는데요. 내일은 여기 올지 아니면 알펜시아 갈지 모르겠어요. 아침에 일어나 보고 결정하고, 내일 또 오후에 일이 있어가지고요. 일찍 들어가 봐야 돼서 그렇게 해야 될 것 같아.